서른두 살에 오천만 원 모은 거면 진짜 잘 모은 거 아닌가? 이런 제목의 글이 있더라고요.
많이
잘 모은 것 같진 않은 것 같아요. 요즘 시대에는.
진짜 그냥 착실하게 잘 모으기만 했다?
서른두 살이면은 한 이억, 삼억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
저는 그건 뜬구름 잡는 소리라 생각하고, 원래부터 일을 계속 해왔으면 모르겠는데 저처럼 대학교 다니다가 뭐 군대도 갔다 오고 그런 분들은 취업 준비하고.
많이 모은 것 같은데요? 요즘 취업도 너무 늦게 시작하고 이래가지고 모두가 대기업을 <laughs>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.
전 대학원생이라서 서른두 살이면은 사회초년생 느낌인데 오천만 원이면 꽤나 많이 모았다고.
혹시 일억 원을 모으려면 사회생활 시작했을 때부터 기준으로 해서 몇 년 정도가 필요할까요?
십 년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요? 타 지역에서 한다고 쳤을 때 뭐 월세 내고 이러면 사실 모을 수 있는 돈이 별로 없잖아요.
팔 년? 일반 직장 다니신다고 하면.
현실적으로 한 최소 칠 년?
이번에 달러값 많이 오르길래 그래서 어? 이거 뭔가 물가 많이 오를 것 같다, 안 잡힐 것 같다, 그래서 생각해서 이티에프 거기다 바로 넣었어요.
하는 건 좋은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도박이 뭔지 아세요? 주식이에요. 그것도 이득 보는 사람이 있으면 손해보는 사람이 반드시 있기 때문에.
주식하다가 물린 경험도 많고 그 피투피 하다가도 사기당한 적도 있어가지고.
저희 학교에서 하고 있는 인공지능 투자 같은 게 있어요. 지금 한 달 넘게 좀 하고 있는데 천 얼마 정도 버는 것 같아요. 그냥 돈만 넣어놓으면은 알아서 돈을 이렇게 쌓아줘요.
얼마를 넣으셨는데 천이 모였어요?
천 원, 천 원.
아, 천 원.
천 원, 천 원, 천 원.
그럼 그렇게 돈을 모아서 어디에 쓰실?
나중에 결혼 자금?
이제 집 사야죠. <laughs> 세계 여행.
노후가 가장 큰 것 같아요.
돈을 모으기 위해서 이런 것까지 해봤다.
한 달에 한 만 원 써보고 산 적도 있어요.
배달 음식 잘 안 먹는 거? 웬만해서는 부모님 집에서 다 들고 오거나 또 점심 같은 것도 웬만해서는 싸다니려고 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점심값이 너무 비싸가지고.
점심값으로 보통 얼마나 쓰고 계신 것 같으세요?
한 달에 많이 잡으면 한 삼, 사십 쓰는 것 같아요. 최대한 아끼려고 하고 있습니다.
이건 아낄 수가 없는 소비.
식비는 좀 아끼기 어렵더라고요. 애기들 거는 또 집에서 다 만들어야 되고 부부가 저녁에 맥주라도 한잔 하려면 배달 음식 같은 거 시키게 되는데
자취하면 사실 잘 안 만들어 먹잖아요. 요즘 배달 음식 배달값도 오르고 물가 상승도 많이 되고.
지금 일 인분 식사하는데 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이에요. 금액이 상당하네요. 그러니까 돈 안 쓰는 수밖에 없어요.
요새 욜로족, 파이어족 이런 말도 있잖아요. 그 중에 어디에 속하시는 것 같으세요?
일단 욜로는 아닌 것 같아요. 그 한순간을 위해 모든 걸 다 이렇게 바쳐버리고 싶지 않아요.
그나마 고르자면 욜로족? 적당한 소비 유지하면서 살 것 같아요.
가까운 쪽 없는 것 같은데요.
어, 둘 다 아닌 것 같으세요?
네, 마흔 살이면은 연봉도 많이 올라갔을 테고 한 달 한 달 버는 돈이 많이 높아진 상태일 텐데 이십 대 친구들이 현재 연봉을 기준으로 그런 생각을 하는 거 아닌가? 사십 대 이후에는 본인이 갖고 있는 커리어가 많이 올라간 상태일 테니까 이직을 한다든지 창업을 한다든지 하면서 저는 더 지속적으로 경제 활동을 주도적으로 해가고 싶은데요.
나에게 경제적 자유란 어떤 의미일까요?
경제적 자유는 자기가 일을 안 하는, 네, 네, 시스템 구축이 되어 있고
내가 노동하지 않는 삶.
가격 좀 안 보고 쓸 수 있는 거?
아.
약간 언제 그날이 올진 모르겠지만 꼭 이룰 수 있기를.
그냥 내 삶에 만족하면 그게 경제적 자유 아닌가? 누구는 돈을 많이 벌고 싶을 거고 누구 뭐 가정을 꾸리고 싶을 거고 그거를 시도할 때 걱정이 안 들게 되는 정도가 이제 경제적 여유가 아닌가.